의뢰 김은혜 의원입니다. 들리시나요?
예, 드립니다.
네네. 사장님, 제가 오늘 국감 전에 언론 보도를 하나 봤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공항 노조는 오늘 국토위의 국정감사 경과를 보고 APEC 정상회의 기간 중에 단체 파업을 개시할지 결정하겠다고 합니다. 즉, 우리 국토위가 국토부의 노조 요구 반영을 권고하고 관계기관이 별 움직임이 없으면 재파업에 돌입한다는 겁니다. 제가 국감 전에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물어봤는데요. 우리 국민의힘 의원 중 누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사전에 공유를 받거나 협의된 사실이 없습니다. 왜 이런 보도가 나왔는지 제가 의문이 듭니다. 오늘 공항 감사장 오는 길에도 노조원분들이 가두에서 구호를 외치시는 것을 봤습니다. 늘 인천공항 감사를 할 때 보는 익숙한 광경이죠. 저는 노동자의 정당한 쟁의와 교섭 요구는 당연히 보장돼야 되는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공항 이용객을 볼모로 파업은 국민들이 납득하기도 어렵고 부적절한 거죠. 사장님, 지난 추석 때 인천공항을 찾은 고객이 일평균 21만 명이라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이게 추석 연휴만 기준으로 하면 사상 최대 그런가요?
맞습니다.
근데 그때 파업이 이뤄졌죠.
맞습니다.
연휴 직전에 10월 1일부터 연휴 직후 12일까지 민노총 산하 인천공항 운영서비스 노조원들의 주도로 평균 760여 명 참여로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국민들이 크게 체감은 하지 않으셨어요. 추가 근로나 연장 근로를 하신 겁니까?
예, 실제로 그렇게 파업이 됐는데 또 이제 파업에 불참하신 분들이 대체 투입도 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외부에서 급히 인력 수급을 받아서 실제 평상시 인력이 한 71%가 운영을 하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열심히 해주시고 또 국민들께서 협조해 주시고 해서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보도가 하나 나왔는데 파업 기간 중에 화장실 변기가 막히고 악취가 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PPT 하나 보여주실래요? 자, 자료를 기사뿐만 아니라 한번 받아보니까 평소에 이런 일이 이게 자주 발생됩니까, 사장님? 이거 지금 억지로 하려 해도 저렇게 화장지를 일률적으로 통째로 뜯어서 변기에 막히도록 넣고, 심지어 이건 화장지만 있는 게 아니라 오물투척, 쓰레기 봉투까지 넣었다고 조사가 돼 있는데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해요?
이거는 이거는 평상시에 화장실 이용하시는 여객들이 한 일로는 보여지지 않고요. 고의로, 예,
조사하셨습니까? 이에 대해서? 조사하셨어요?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예.
뭐라 나왔습니까? 저희도 일부 자료를 받았지만 누구 소행으로 보입니까?
지금 이게 고의로 한 것으로 판단이 돼서 경찰에 수사 의뢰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어젯밤에 조사 결과 중간 보고라 달랬더니 한 민노총의 조합원으로 특정되는 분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특정이 돼서 지금 수사 의뢰할 예정입니다.
아니, 지금 이게 21세기판 러다이트 운동도 아니고 기계 파괴, 변기 파괴예요? 세계 최우수 공항이라고 하는 인천에서 지금 200년 전 파괴 운동을 봐야 됩니까? 조사 중에 지금 경찰에 어느 정도 신고가 돼 있습니까? 조사 상황 누가 아시는 분 있어요? 잠깐 멈춰 주시겠습니까?
경찰에서 자료 수집 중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게 만약에 특정 조합원의 개입이라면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이라면 한참 바쁘고 일손이 딸릴 때, 그것도 추석 연휴에 한번 고생해보라고 골탕을 먹이고 또 하필 에이펙이라는 국가 대사가 있는데 그걸 앞두고 파업을 하겠다고. 둘째로 이건 명백한 공사의 업무방해죠. 셋째로 오늘 이 국감 자리가 저는 파업에 연계되는 것은 부도덕한 책임 회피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업 책임을 국회로 떠넘기는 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사장님, 이것이 만약에 민노총 조합원의 업무방해, 조직적인 공모 여부, 그리고 불법 행위라면 철저히 조사하셔서 확실하게 저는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찰 조사 결과까지 포함해서 공항 측의 방침을 저희 의원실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